주로 손가락이 저리거나 아픈데 밤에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 증상이 심해지면 손가락의 감각이 이상하게 되고 가끔 손목이나 그리고 전완부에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 손가락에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최근에 와서 집안일이나 직업적인 반복 사용 이외에도 컴퓨터 작업, 스마트폰 사용 등 자연스레 손목 사용이 많아져 손목 터널 증후군의 위험이 높아지며 해마다 지속적으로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40대에서 60대 여성에서 많이 발생하죠. 초기에는 비수술적 치료를 주로 하는데 보조기 착용, 약물치료, 물리치료, 레이저 치료 등을 시행하며 국소적 스테로이드 주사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에도 호전이 없거나 감각 기능이 떨어지거나 손가락 근육에 위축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